그냥 가자.
야, 핑아, 못, 예, 몰라.
가자. 점멸 빼고, 쫓아가서, W 맞추고, 나이스.
일로 오시고. 나이스.
깔끔했다.
이도 엄청 봐주네. 나이스. 나이스 텔. 나이스, 어메이징 텔. 쓰레쉬 아직 안, 나이스. 야, bottom, bottom, bottom.
Bottom까지 가야 돼. Bottom까지 가야 돼. 그냥 이쪽으로 가자. 위로, 아, 여기로 가자.
Nice, 두 명! 봐봐야지. 나이스!
나이스. 다 터친다.
나이스. 아, 진짜 못 오네, 6렙 이후로. 어? 잡나연. 나이스. 아웃이 안 주네. 야박하다. 아, 이게 이득이었는데, 같이 주네.
안 되겠다.
봐봐야. 오.
텔 쓸 때마다 성과가 좋긴 한데.
먹자, 뭐. 나 강타가 없다, 이거.
아, 나 잠깐만, 나 들어가줘야 되네.
아니, 칼리 욕먹을 때마다 꼭 안, 아, 불안한데? 나이스. 궁 쓰면 죽어요. 아, 칼리 왜 갑자기 나로 바꿨어? 나 왜 안 죽어, 근데? 야, 이거 되냐?
이건 보내.
아, 잘 물었죠?
오! 오!
<laughs> 2타. 개 아프죠?
야, 그래서 EQ만 쓰고 빠졌죠? 야, bottom 외절이야. 라인 밀어야 될 텐데. Nice. 가자.
빼, 빼, 빼. 너 타냐?
아, 야, slow. 오! 살았어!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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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승전보. 갓전보! 손 났는데, 와, 살았어.
그거 트런들이랑 다 있다, 거기에.
어.
때리자.
뭐야, 이거. 미쳤어.
미쳤어. 뭐하는 짓이야.
뭐야. Bottom? Bottom?
Bottom?
나 이거 ward 안 들켰거든? 렌즈 때문에.
가자. 얘 궁 없잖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용 8초.
욕 먹자. 이거 mid, 리스 있으면 mid 밀고.
어, 야, 서렌.
서렌이네?
<laughs> 야, 서렌 할 정도 아닌데.
에이.
야, 뭐 억제기도 안 벌렸는데 서렌이야.
아, 틀 두 번밖에 안 썼는데 그래 서렌 나버렸네?
이번 판. 내 플레이가 내 마음에 들어. 탑 한번 가볼까?
아니야, 저거 못 잡아. 올려 먹어, 한번.
오케이. 한번 가보자. 라인이 괜찮아. 아, 씨발, 공 박아. 오, nice! 보고 한 거야?
이게 바로, 보고 했지.
오, 아, 너 엄청 빠른데?
보고킹 소리 듣고.
이제 죽었다. 루시안이었으면은 저거 정도 잡았다, 인정? 카이사 정도는.
나 괜히 bottom 왔네, 이러면은.
밀자, 밀자. 아, 죽었다. 어, nice. 승전보. 이래서 승전보, 승전보 하는구나. 아, 정글 빼고 다 터졌었어. 이겼거든.
응.
그래가지고 좀 세세히 봤어.
어, 지냐?
어, nice. 어, 여기 ward 없거든. 가자.
가자.
Nice.
점화 뺐네.
나 표식 나한테 바꿔.
아야야.
아, 못 가?
밑에가 와드일 거고, 잠깐만 기다려봐. 나 와드 좀 지우고. 없네? 쟤 그거 있거든? 나 먼저 못 들어가.
나이스.
와우!
오덕해. 응, 점멸 쓰지 마. 차라리 공 박히고 점멸을 써.
아야야. 뭔데 저기. 너 먼저 들어가. 2km 빠져나와.
아, 오케이. 아이, 미친. 그냥 벽 켜놓을 거야, 그러면 차라리.
야,
아.
할 거야? 또.
오, 설명 게이트. 아, 저거 아이지. 아, 한번 잘못 치면 갈 것 같아.
가, 그냥. 어?
아, 씨발, 브랜드 딜.
아, 이겼다, 이겼다.
브랜드 다 조심해. 야, 뭐야, 무시해, 씨.
내 쳐. 왜?
나이스. 아, 좀 늦게 죽이지. 좀만 늦게 죽였어도 잡는데. 다이브? 밀어봐.
빼고 가능.
응.
나 뺀다.
야, 야, 미친. 안 죽는다, 저거. 아이고, 죽었다.
승전보?
오, 나이스. 오.
아, 이건 또. 응, 너 다 빠졌잖아. 뭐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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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뭐해? 아트 공 빠졌어. 아트 뭐하냐? 뭐하냐?
와, 나를 공 뺏는 거 봐, 이 새끼. 양아치 새끼가.
해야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신 있어? 마, 자신 있어? 자신 있어? 아니, 어디서 카르마가.
이래갱 너무 깔끔하죠?
아니, 자신 있냐고요. 아줌씨. 자신 있으세요?
아, 카직스 좀 무섭네.
아니, 자신 있으세요?
은이? 야, 카직스 조심.
어.
야, 이쪽 봐줄게. 아니야, 몰라, 몰라. 아, 미니언 좀 많은데.
내 점멸 없어. 그냥 때리면 돼. 나이스.
와, 라인 미쳤다.
아니, 미쳤어요?
와. 나 갱 성골률 지리는데요? 다 잡고 다녀. 플래시 다 뺐어.
나이스, 나이스.
근데 뭐 갈 때마다 플래시가 있어.
뭐 안 뺐겠지. 웬만하면은. 음. top은 뭐 봐줄 필요 없고, 미드도 봐줄 필요 없고.
근데 보세 와드가 너무 잘 돼 있어. 바로 가고 싶은데.
저거 잘 물었다. 뭐야, 이것도.
카직스 살아있는데.
카이스 bottom이었어, bottom.
아, 오케이.
이제 간다, 이제 간다. 그쪽으로.
아, 몸 대야 되는데. 아, 이씨, 피들, 흑, W 있으면 몸 좀 대봐, 이 미친놈아.
나 몸 들어갔어.
아, 이제 궁 뺐고.
카직스만 조심.
아, 루시안이 먹었어요. 이제 궁 날라온다. 밑으로. 또 맞았다. 끝내자.
이겼네. 끝.
3표 반대. 반대 1 뭐야, 거주.
카직스요.
아. <laughs> 아, 이거 노려야지. 아, 뭐해, 루시안. 다 따면 뭐, 할 말 없고.
응, 잡았어. 뭐해. 나 가보고 있긴 하거든.
아, 내가 못 봤다잉. 아, 너 여기 잘한다.
멀다.
밀고. 얘네 올 생각 안 하네.
와!
아, 루시안 좀 많이 잘하네.
와! 와! 와!
데마시아! 어? 아, 노시. mana가 없었어요?
아, 이건 또.
아, 이거 빼야 되는데. 되냐? 되냐?
아, 루시안이 뒤에서 딜하고 있잖아.
되는데?
루시안 뒤에서 딜하고 있잖아, 루시안이.
루시안이 딜 다 넣었는데? 어? 님 나르 궁 뺏겼어요.
예, 쟤 썼어요.
아, 썼네. 자, 궁 뭐 이렇게 잡냐, 쟤? 사기네? 궁 쿨이 짧은 게 사기네. 방금 전에, 씨. 바로방 궁 써놓고. 뭐하노? 뭐하노?
보안딜!
근데 땅굴 한 번 더 깠을 것 같지 않냐?
몰라. 와, 이거.
아, 6렙이네. 안 되겠다.
개사기 저거. 저거 저, 우리.
<clears throat> 어? 알려주세요! 어? <laughs> 존나 무서워.
<laughs>
데미지 돌아가셔.
미쳤어, 저거.
디바?
디바, 어.
아우스 올라감. 어? 님 거기 있어보세요. 어임?
이거 버리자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? 야, 잠깐만. 나이스!
나이스, 미쳤다, 미쳤어.
이거지, 이거지. 벽 생성해버려.
이거는 무조건. 아, 이거 뭐 헤르메스 가야 되나? 애매하네. 일단, 탑에 죽고.
아니, <laughs> 카이팅 어디 계시니까 아무것도 못하네, 일라오이.
나이스.
아, 이게 맞죠? 와, 이거 개사기, 진짜. 어쩌라는 거야?
야, 큰일 났다. 아, 나.
되지? 평타!
일이잖아. 그러니까 9,000원을, 9,000 메이플 포인트를 더 받을 수 있고, 주말에는 2,000 포인트씩 4,000 포인트를 더 받으니까, 9,000,
아, 음,
11,000 포인트 더 받아.
아, 더 가치가 높다.
응.
일라오이 개사기네.
아, 터졌다. 오늘 왜 이러냐? 랄이야? 이건 뭐, 서포트 빼고 다 이겼는데? 어, 님 죽는 거 아니에요?
아, 쟤 궁도 빠졌잖아요. 얘, 저거, 피 빼는 거 빠졌죠? 그러면 무빙만 겁나 치면은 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
이야. 아, 역시.
뭔데, 이거? 와, 뭐야, 이게.
야, 평타 지겠다.
저거 들어가면 안 돼.
애매하지. 아, 녹아버렸다.
나이스. 나이스, 이니시. 오, 이니시가 됐구나.
펜타 킬.
와우. 와우.
와, 너무 힘들게 이겼다, 근데. 너무 힘들게 이겼어. 아, 이거 조졌네.
아, 빡센데. 확실히 픽이 빡세. 아, 뭔 딜이야. 아, 저 물었으면 잡았어. 나이스.
맞았다.
와, 오늘 아, 침묵.
빼, 빼, 빼.
아,
얘 공 없잖아.
뺑 안 되네. 나이스. 아, 걔 녹아버린다, 나.
아, 수호천사라서 그냥 들어갔는데.
와, 씨. 나르 하드 캐리. 원딜 탑 하드 캐리. 해제!
제제.
아, 깔끔하게 3연승하고.